진짜 맛있다. 짠! 너무 바빴어가지고 계속 편집을 못해서 뭔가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 기분입니다. 오늘은 군산을 갑니다. 근데 날이 이렇게 맑은데 그거 진짜 속초는 흐린가? 그지? 왠지 맑을 것 같지? 아, 인생 첫 속초였는데 말이야. 이렇게 보면 그냥 한국인데, 어, 근데 그냥 눈으로 보면은 뭔가 뭐야 지금 플릭스버스 탔어?
<laughs> 이렇게 뭐 한국이야.
약간 이런 느낌인데, 그지?
아, 근데 저 언덕이 너무 이쁘네.
어, 너무 예쁘다니까. 날이 뭐야, 오늘 하늘도 너무 예쁘고. 아, 너무 좋다.
왼쪽, 왼쪽으로 너무 이쁘다, 야.
우와. 미쳤구나, 미쳤어. 예상 도착 시간이 지금 거의 한 삼십 분이 늘었습니다.
아니요, 한 시간 들었는데요.
<laughs> 한 시간이 늘었습니다. 이게 이영자 픽이었다는 어리굴젓, 수육, 정식, 잔치국수.
맛있어.
많이 안 짜고 젓갈이 약간 짜긴 한데 많이 안 짜고 맛있다. 근데 나는 수육, 수육 정식으로 시키는 게 맛있, 맛있는 것 같아요.
수육으로 먹어야 될 것 같아. 세 개씩?
먹고 싶은 맛으로 오빠 말해.
아홉 개 하나.
제가 자꾸 똥빵이라고 부르니까 오빠가 동빵이라고.
어, 발음을, 주- 발음에 주의해주세요.
응? 뭐 하시는가? 음, 젤리만주보다 맛있어.
맛있네.
그치? 바삭바삭하니 젤리만주보다 맛있는 것 같아. 젤리만주는 냄새를 못 따라가잖아, 맛이. 그리고 약간 지금 나온, 갓 나온 거를 주셨는데 이건 뭐야? 이, 이것도 똥, 똥 모양이네. 어? 이게 초코 맛인가 보다. 일부러 똥 모양에는 초코 맛을 안 넣나 봐.
응.
왜냐면 좀, 좀 찝찝하잖아, 색깔이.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안. 빵 자체가 맛있는데 약간 빵이 좀 짠 느낌이 들지?
응, 아빠.
달콤한 느낌이 아니고 짭조름한 느낌이야.
아빠 안 좋아. 아빠 안 좋아.
나트륨 섭취를 줄여야 되는 메니에르병에 걸려가지고 짠맛 탐지기. 어, 이건가 보다. 이것도 다른 모양이야. 음, 이거 옥수수가 제일 맛있어. 약간 짭조름한 빵에 옥수수 향이 싹 나는데 그 향이 뭔가 잘 어울려. 저희 이제 집에서 커피를 내려서 출발했어. 짜라란. 산미 있는 원두를 좋아하는데 밖에 산미를 잘 안 팔잖아요. 그래서 아침에 이거를 얼음에다 이렇게 놨어요.
맛있고요. 비가 안 내립니다.
왼쪽, 왼쪽으로도 너무 예쁘다, 야.
너무 좋다. 와. 하늘이 흐려지니까 갑자기 초록색이 초록색이 아닌 게 되면서 갑자기 안 예뻐 보임. 그러니까 저는 어딜 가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날씨가 되게 중요한 사람이었나 이런 생각을 오늘 처음 하게 됐습니다. 날씨 타는 여자였어. 드라이브하기 너무 좋다 오빠, 그치? 선우도 도착.
조망정차대가 여기네요.
아, 그러네.
해볼까?
조망 한번 해보자. 여기가 조망하는 곳인가요? 그냥 졸음 휴게소 같은 느낌인가 봐요. 화장실이 있고 주차장들이 있습니다. 아니 아니 좀만 걸어오니까 여기 무슨 봉이요 이거?
망주봉?
망주봉이 보이고요. 아까 그 돼지, 복돼지에다 이렇게 그 포토존도 있더라고요. 아, 걸어야 되는지 몰랐지. 아쉬워라. 짜라란, 또 좋구만. 일단 대장봉이라는 곳을 가려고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걸어가고 있어요. 이렇게 한 이십 분 정도를 가야 대장봉 주차장 입구가 나온대요.
가자.
스카이워크입니다. 쇼로롱. 무서워서 못 가겠어요. 그래도 얘는 가운데 이렇게 그냥 무난한 길이 있어가지고. 오, 여기서 사진 찍으면 이쁘게 나올 것 같아. 한번 가볼게요. 아, 바닥을 안 보면 되지. 아씨, 근데 진짜 쫄린다. 아, 어, 잠깐만. 아, 자, 아, 아, 됐어? 나 바닥을 안 보고 있는 중이야. 아, 나, 나, 나.
딱 올라가 있다. 언니 같이 들어가 보이소. 갈매기.
네.
간다. 이렇게 포토 투어가 있는 것 같고 이런 식으로 뭔가 꽈배기 맛이야. 꿀꽈배기 맛.
응, 진짜 맛있는데? 농담이 아니고?
진짜 맛있다. 어, 바, 바삭하니 맛있네. 일단 오는 길에 사? 에? 맛있는데? 먹어? 비 그치게? 근데 비가 안 그칠 것 같은데?
응. 여기 밥집이 없어 보니까.
다 이런 거야? 식으로 의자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음, 단팥을 시켰는데 이 저희게 누락된 거예요. 왠지 단팥을 많이 안 시켜서 씨앗이나 이런 것만 쭈르륵 만들고 하나씩 주는 것 같아, 그치?
야, 옛날
응? 아, 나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두 개 시킬 거야. 일반 씨앗도 먹을 거야. 그냥 꿀, 꿀떡 같은데? 찹쌀 맛이다. 엄청 바삭해서. 이 안에 그냥 꿀 같은 거 대신에 여기 그냥 그 씨앗만 넣어서 같이 해도 진짜 맛있을 것 같아. 호두라든가. 나쁘지 않습니다. 왠지 씨앗이랑 옛날 음식 맛있을 것 같아요. 그치? 오리지널 먹어도 맛있을 것 같지? 지금 한 이십 분 등산을 하려고 여기로 온 건데 호떡을 먹고 나오니까 비가 내리네. 짜라란, 포토존이라길래 걸어가 봅니다. 네, 천년나무가 있대요. 와, 우와, 멋있다. 저거 근데 그거야? 진짜 나무를 저렇게 해놓은 거야?
모르겠어. 나도 모르겠다.
실제 나무가 아닌 것 같지?
나무가 아닌데?
뭐야? A little bit 실망. 나에게만. <laughs>
할머니가 옆에 있는 거니?
할머니가 옆에 있었어?
네.
할머니가 옆에 있었어?
할머니 조각상 있었잖아.
어머, 나 못 봤는데? 나무에 너무 꽂혀 있었나 봐. 나에게만.
저 위에.
어, 여러분 저기를 지금 가는 거거든요.
아, 비 와서 좀 위험할 거야.
어, 지금 비가 내려서, 그러니까 저기서 보면은 약간 이런 요런 게 이제 쭉 보이는 거잖아, 그치?
응.
이 전경이 쭉 보이는 거니까 예쁘긴 예쁠 거란 말이죠. 근데 지금 비가 와서 저희가
자, 요거는 메밀이고 이건 누룽지고 이건 깨고.
아, 메밀, 이거 메밀이야.
아우, 아우, 죄송합니다.
이분 장사 너무 잘하셔. 그래서 옆에 있던 이 가루까지 같이 샀어. <laughs> 나처럼 귀 얇은 사람은 무조건 산다고. 이제 밥 먹으러 갑니다. 지린선을 못 가서 아쉬웠었던 기억이 있어서 지린선을 지금 가려고 하다가 현지인들은 영화원을 간다 이래가지고 영화원으로 급 선회를 했습니다. 약 한 시간 정도를 달려야 합니다. 일단 지금 주차장을 왔는데 하필 또 축제 기간이랑 겹친 거 있죠?
어, 있네, 자리.
아, 그래?
자리 여기 있네.
오, 좋아 좋아. 그래서 지금 주차를 못해서 차 돌리려는데 발견. 좋은데?
자리 있네.
짜라란. 우리는 제대로 놀아본 적이 없달까 있달까. 근데 놀 지금 마감이어서 아무도 없는 거 아니야? 영화원 도착. 영업 종료. 뭐야? 공연하는 사람? 와!
땡기는 그래서 줄 서야 될 것 같아서.
국제반장. 음, 지금 자꾸 다 마감이네. 어떡하면 좋아? 저번에 이걸 먹었었거든요. 근데 매장이 엄청 커졌다. 아, 원래는 여기에 이렇게 째보식당 이런 거 해줬었는데, 그지?
깃발 같은 거 있었는데, 그치?
깃발, 어. 짠, 이렇게 받았습니다. 엄청 금방 나, 앉자마자 받았어요. 일도 안 짜.
먹거리 장터가 있거든?
이런 게 있었나?
뭐?
이런 거가.
어, 있긴 있었어. 짜란, 주차 주했어. 이것도 그 드라마에 나왔던 거야 혹시?
그럴걸?
거기 이쁘니 약한.
그거 아닌 것 같, 그거 아닌 것 같은데.
군산 구남조선 전기주식회사. 건축적 모더니즘을 잘 보여준다는데?
음, 요, 요 위에 곡선 이렇게.
요, 저 처음다. 와, 이게 모던적, 모던적 건축적.
모서리가 곡.
상점. 마그넷 있으면 사자 자기야.
비슷하지? 이것저것 하네.
오다가 본 거 해망굴. 그 다음에 이거 우리가 오늘 볼 수 있었던 그 view. 그 다음에 아까 사진 찍은 데고. 이거 너무 귀여워, 절기. 여기서 한 칠 분 정도를 걸어야 되는 걸로 나오거든요. 저번에 안 갔던 데를 그래도 한 군데라도 가자 이런 마음으로 지금 가보고 있습니다.
음.
이게 동국사라고? 부자 되게 해주세요. 동국사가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저는 어디서 부자 되게 해달라고 빌은 걸까요? <laughs> 그래서 땅이 좋으니까 한번 해야 되는데 아니었어. 이거 쌀 수탈을 위해 막대한 부를 축적한 일본인들이 집단으로 거주한 곳. 현재 인근의 일본식 사찰, 일본식 건축물들은 볼 수가 있대요. 동국사길이군.
불꽃 내려갈 때 보았네. 올라갈 때 보지 못한 불꽃.
오. 짜란. 아, 모름지기 절이 이렇게 그 시내에 그냥 턱 있어야지. 그동안 갔던 절들은 막 산으로 올라가고 이러니까 너무 빡셨다고. <laughs> 좋구만요.
일본 느낌이다.
음. 근데 뭔가 비 오는 날 오니까 더 약, 자기야 약간 좋은데?
응.
느낌이? 절도 원래 이렇게 이런 거 하나? 되게 성당 같다. 성당에 이런 거 맨날 초 키우잖아. 종이 조그매요. 이 소녀상 뒤로 저 무궁화가 보이고 그 뒤에 태극기가 있으니까 뭔가 되게 멋있지 않아?
응. 어, 어, 그러게. 어디 날아갈 것 같아, 아주. <laughs>
이거는 지난번에 봐서 패스합니다. 여기 근데 볼만했지 한 번쯤.
음, 한 번쯤 뭔가,
이게 막 아주 짧게 보기 너무 좋았었거든요. 여기는 저는 강추합니다.
네.
신민의 발견. 자리가 있을까? 좀 조그매 보이지? 이게 바스크 치즈케이크인데 밤으로 시켰습니다. 왜냐면 오빠가 저한테 그 치즈케이크를 자주 만들어주거든요. 근데 오빠는 아직 저렇게 응용 버전을 할 수 없어가지고 <laughs> 이렇게 어디 나오면 응용 버전을 시켜봅니다.
이게 좀 신기하다.
이거 이게 바닐라 라떼고요. 이름이 신민회여서 방문을 했어요. 그 맛이야. 호두마루 맛. 근데 맛있네, 초코파이. 달달하지.
어머, 여기 고양이가 있나 봐. 영수증 리뷰 쓰고 이것도 받았습니다.
맛의 미션 거.
야, 얘네 축제 제대로 한다 해.
그러니까 좋다 이런 것도.
응. 이거를 옮겨야 된다. 야, 너무 근데 아이디어 좋다, 그지? 이거 이렇게 맞추는 건가 봐. 감옥이 어딨어?
나비처럼 날아서 벌처럼 쏴라.
어, 그거구나. 이렇게 자- 작은 것도 팔고 그 큰 것도 파나 봐. 야, 멋있지 않냐? 오빠 방에 왜 해놓고 싶은 거 없어? 너무 예쁘잖아. 야, 이거 너무 예쁘다. 컵. 이거 봐. 자기야, 여기가 이렇게 크잖아. 너무 이쁘지? 이쁜 이유를 난 다 찾고 있는데 자기는 싫은 이유를 자꾸 찾고 있지. 귀걸이들도 이쁘고. 너무 귀여운 거 아니냐며. 이런 거 하나 사고 싶은걸?
싫어요.
싫어?
<laughs> 예.
야, 너무 좋잖아.
아니 싫어요.
휴지 케이스.
그때 저기 어디 가서 옴뇸뇸뇸 먹었지 앉아가지고.
맞아. 어, 이디야, 이디야에서 커피 사다가. 야, 레아 치즈 너무 이쁘다.
너무 이쁘다.
유명한 거라고? 뭔데, 뭔데?
유명 유튜브에
그러니까 뭔데?
그 건담 건담 막 해놓고 라면이랑 카페 하는 거.
뭐냐고. 먹고 갈래? 라면, 라면 먹고 갈래, 오빠?
여기 있었구나. <laughs> 정말 괜찮겠구나.
짜라란.
여기 있구나 이런 거지 그냥.
건담 구경이라도 해. 그건 아니야? 구경할 수 있는 그런 게 아니야?
아니 뭐 올라가면
이런 식으로 에이알로 볼 수 있게 해놓은 게 되게 좋은 것 같아. 아니, 관광하기 너무 좋게 돼 있는 것 같아, 군산은. 지금 저 창고에 왔어요. 저게 옛날에 쌀 수탈하던 남아있는 유일한 일본식 창고라 그랬나, 오빠? 뭐였지?
여기다 이렇게 김, 김득구 엄마의 손길로.
박근혜 살 때 이렇게 우체통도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 보이네요.
해방로 일구육.
보잉? 이렇게 그 공군, 육군 이런 데 썼던 이런 전투기들?
응.
그지? 이런 것들이 저렇게 재밌게 보고 이제 가나요? 굴은 못 가는 거고 여긴 들렸고 이제 끝인 거죠, 저희?
어? 응, 네.
네, 이제 집으로 가겠습니다. 아, 뭔가 생각보다 이렇게 아쉬웠다. 한 번 더 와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무슨 굴도 난 가고 싶었고, 아유, 못 간 데가 많아가지고 아쉬워. 그지? 짜라란. 야, 구름이. 뜬다리 부두, 부잔교.
출입 금지네.
어디 써 있어? 어. 이 뜬달, 이게 쌀, 쌀 수탈의 상징적인 곳이라고.
길, 요 길 따라 철도가 있었잖아. 아까 철도, 구철도 있었잖아.
어, 어, 있었어, 있었어.
철도로 실어 와서 내려서 여기다 배에 실어서 간 거지.
아, 그랬구나. 음. 저 지금 이거 먹어보려고요. 빵이 많이 안 달고 많이 안 느끼하고 맛있는데 와, 미미 이런 맛은 아닙니다. 짜라란, 초코가 알알이 이렇게 많길래 한번 사봤어요. 음, 얘도 맛돌이다. 근데 모르겠어. 막 이걸 먹기 위해 군산에 와야 된다? No. 근데 군산에 왔다? 그럼 들려야 된다? Yes. 그러니까 그런 빵입니다. 음, 재밌는 여행을 하고 가고요. 오랜만에 신혼여행 갔다가 오니까 일상에 돌아와서 업무에서 이제 바쁜 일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걸 하면서 편집을 하려니까 이게 아, 생각보다 어려워가지고 지금
아, 지금 일단 지금 이걸 말씀하시는 건 신혼여행 편보다 일단 이게 먼저 올라간다는 얘기네요, 그러면.
네, 제 생각에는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저의 신혼여행 브이로그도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laughs> Be continued. 안녕.